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소띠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. 소띠들의 특징은요, 고집도 세고 인내심도 참 많고, 소띠분들은 좀 자수성가를 해야 됩니다. 직접 몸으로 열심히 뛰어야 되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운동선수도 많아요. 눈치가 없어요. 그리고 하시는 직업적으로는 좀 건축, 땅 매매, 운수업 쪽으로 활동이 좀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럼 정축생, 팔십칠 년생, 이십칠 세 분들은요, 좀 성품이 되게 유순하고 정직하세요. 참을성은 있는데 좀 고집이 좀 많이 세요. 대담한 듯 하면서 소심한 일면도 있어서, 근데 인정도 많아요. 남의 도움을 좀 많이 받습니다. 정축생 분들이. 올해는 이제 취업이나 진로 문제들은 좀 성과가 있어서 이루어지겠어요. 취업을 해도 힘들다 또 생각이 들어요. 일이 또, 아, 다른 일을 찾고 싶다. 또 이루고 싶어져요. 그 직장에서 포기하고 나오시면 올해는 후회하십니다. 그러니 마음을 좀 잘 다스려서 진득하게 회사 생활 좀 해보세요. 올해 연애는 좀 삼각관계가 형성이 될 것 같아요. 그 삼각관계로 인해 구설수가 있어요. 그러니 좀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자, 을축생 팔십오 년 삼십구 세입니다. 을축생 분들은요, 의식이 좀 풍족하진 않아요. 살면서 많이 부지런하신 분들이 많아요. 재물 걱정은 좀 덜 하거든요. 이분들은 좀 뜻하지 않은 귀인들이 도우면은 아주 크게 될 분이에요. 근데 그렇지 않으면 좀 힘든 시기가, 좀 고난의 시기가 좀 있을 겁니다. 있지만 근데 이분들은 좀 자수성가 하십니다. 근데 아쉬운 점은 부모 형제가 좀 덕이 없어요. 이게 가족 간의 관계가 원만하지가 않아요. 그래서 좀 신경이 쓰일 일이 좀 많으시겠습니다. 올해는 매매나 계약 등에 있어도 좀 활발하게 성사가 되겠습니다. 승진운도 있고 이동수도 있어요. 올해 좀 건강에는 수술이나 좀 질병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. 이럴 때는 좀 작은 액땜으로, 약간의 액땜으로 좀 성형수술이나 좀 이렇게 얼굴을 약간 고쳐본다든지 어디를 좀 수술을 한다든지 하시면 액땜을 좀 할 수 있어요. 기혼자는 바람을 피시면 좀 구설수에 오르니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미혼자는 결혼하실 운도 들어옵니다. 계축년 칠십삼 년생 오십일 세입니다. 성격이 되게 강직해요. 남에게 굴하지를 않아요. 좀 불평과 불만이 좀 많으신 <laughs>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버릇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승질을 부리다가 아, 성공이 좀 늦어질 수 있어요. 옹고집의 좀 소유자입니다. 대표적입니다. 올해는 재물 나갈 일이 되게 많아요. 딴 데다 쓰는 것보다 가족들을 위해서 지출을 좀 하는 게 나을 듯 합니다. 올해 누가 옆에서 주식이나 투자 절대 귀담아 들으시면 안 돼요. 새로운 또 이성을 또 접하시면요, 손실이, 재물적으로 손실이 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그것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신축생, 육십 년생, 삼 세입니다. 매사에 좀 대범한 듯 하나 좀 소극적이에요. 그래서 인내심이 많아서 실패가 없어요. 남을 잘 믿지는 않아요. 의심도 많고 그래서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합니다. 올 한해는 집안에 자녀의 경사가 좀 있겠습니다. 자녀가 조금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간다 그래요. 몸이 좀 아플 수가 있어요. 갑작스럽게 아프다든지 사람 만나기가 싫다든지 그래서 자꾸 움츠러들게 돼요. 그럴 때 움츠러드시지 마시고 외부 사람과 소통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건강으로는 비뇨기과, 관절, 좀 간질환 쪽, 그리고 손발, 상처, 이렇게 오늘 좀 수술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올 한 해는 좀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하늘아씨였습니다.